네, deform의 nonlinear의 flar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Flare 같은 경우도 이제 실린더를 기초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height 값 좀 높이고요. 네, 자, flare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flare를 적용을 해주시면은 밴드 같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가시 같은 게 하나 나오고 위아래 동그란 부분이 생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input을 보시면은 네, 여기도 envelope 값이 있고요. Start flare가 X, Z 값이 있습니다. 네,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Start flare를 X를 0으로 가깝게 해주면 X축으로 이렇게 모아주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늘리면은 X축으로 늘어나고요. 네, 그리고 Z를 조절을 하면은 X축 1 만들고요. 네, Z를 조절해주면은 Z축으로 이렇게 좁게 만들어주고요. 뭐 늘려주실 수도 있고요. 뭐 두 개 수치를 뭐 같이 해주면은 이제 밑에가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늘어나는 형태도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. 물론 이제 end 값도 똑같습니다. 예, 위에냐 아래냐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모아지는 걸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. 자, 커브 값을 이용을 해주면 자, 처음부터 끝까지 그 거리를 계산을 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밖으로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. 예, 안으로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 이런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. 다음 low bound 같은 경우는 밑에 부분을 적용할지 말지, 예, 밑에 어느 정도까지 적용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. High bound는 위에 부분 조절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그 object의 형태를 이제 변형을 시킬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deform의 nonlinear의 flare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